반갑습니다. 아투아타입니다. 6월 27일 기법 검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리뷰부터 가볼 건데, 가끔 이럴 때가 좀 화가 나죠. 옵투스 제약. 이게 6월 21일자의 포착 종목이었고, 그래서 어제부로 그냥, 이제 뭐 본탈 근처에서 이제 마감을 했는데, 끝냈는데, 야, 이게 뭐 삼천당 제약은 뭐 없었어요. 원래 삼천당 제약이 대장주고, 옵투스 제약이 이제, 쫄병으로 따라다니는 거였는데, 갑자기 옵투스 제약이 뭐 없어요. 보면 뉴스가 뭐 뜬 것도 없고, 네, 뭐 참. 근데 여기에 오후 1시 넘어 떴었네? 뭐지 이거? 아, 계약이 유력하다. 참. 네, 이런 건 뭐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니까. 네, 그래서, 이런 거는 가끔 당하면 좀 확 화가 납니다. 예, 그래서 D 플러스 3일, 이 D 플러스 3일이 가장 어떤 확률적으로, 가장 완성이 된 기간이었기 때문에, 기법 포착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포착을 하면 이제 D 플러스 3일 이내에 대부분이 목표가 이상이 나오거든요. 물론 그 이상이 이제 지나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들도 있어요. 보면은 우리가 이오플로우도 손절이 들어갔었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는 모르겠다. 반등이나 뭐 이런 것들을 일단은 모르겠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런 것도 이제, 이날 손절을 감행을 하고 그 다음날 슈팅이 나오고, 오늘도 추가 상승이 나와서, 뭐 아마 수익권까지 나왔나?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이거 그 추매대로 갔다 그러면, 그러니까 이럴 때가 조금 화가 납니다. 지금 KBI 메탈은 오늘이 딱 D 플러스 15일이었어요. AF 다음으로 오늘이 D 플러스 15일째인데, 슈팅이 나와줬고, 그런데 또 HD 현대 에너지 솔루션은 아직 슈팅이 없어요. 오늘이 AF 이후로 D 플러스 15일인데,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아쉽기는 하고, HD 현대 에너지 솔루션은 이제 한번 들어가 볼 만할 것 같습니다. 이건 이 라인은 이미 예전에 해놨던 건데, 어젠가 오늘이구나. 오늘 어제 다 왔나? 예, 어제 다 왔고, 오늘은 이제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뭐 예를 들어 121선을, 여기 121선이 대략 25,700원 정도인데 요거 뭐 이탈을 하면 손절하겠다라는 생각으로 한 번쯤 들어가 볼 만하지 않을까, 어쨌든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거 말고 이런 식으로 손절을 감행을 하고 났는데 그 다음날 바로 이렇게 슈팅이 나오면, 이 종목도 그렇고 이오플로우도 그렇고, 그때는 조금 화가 나기는 합니다. 진짜 아마 누구나, 사람인 이상 누구나 화가 날 겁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D 플러스 5일까지 들고 가보자 이런 말씀은 또 안 드려요. 그냥 제가 수만 개를 하면서 해봤더니 D 플러스 3일이 가장 적정하고 알맞습니다. 그래서 조금 화가 나지만 저런 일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보통 이제 음봉 매매를 만약에 하게 되면 이제 기법이 양봉도 있고 음봉이 있잖아요. 그래서 음봉을 하게 되면 일단 손절가를 잡고 대응을 하시면은 조금 더 유연하게 아마 매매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뭐 옵투스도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이렇게 어떤 그 저점이 만들어진 이후에 그 저점을 깨지 않고 있으면 그 만들어졌던 그 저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한번 대응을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일단 리뷰를 가보면 6월 21일까지 했었고, 6월 21일, 6월 24일이네요. 24일에 꿈비는 뭐 그냥 목표가가 그 다음날 바로 나왔었기 때문에 꿈비 그 다음날 바로 목표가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달성이 됐고, 그래서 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그리고 뭐 리뷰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요. 지수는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냥 삼중바닥이 지금 만들어지려는 모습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쭉 내려가면 그때는 이제 모릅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냥 기법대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6월 27일 기법 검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점심시간에 돌려봤는데 뭐 그렇게 딱히 눈에 띄는 종목은 없더라고요. AF부터 가볼게요. AF 없고 없고 없고, 워트가 잠깐만요. 이게 어제도 적었는데 과열 예고가 뜬 건 아닌가? 396470. 네, 과열 예고였네요. 어제가. 네, 얘는 제외를 하겠습니다.
과열예고 제외, 해당 사항 안되고, 이거는 안되고, 이거는 안되고, 예. SF2 해당 사항 없고, EPS 없고, 없고, DIC도, 잠깐만요. 해당은 안 되고요. DIC가 이게 왜 어제 그게 안 잡혔지? 보자. 일단 오케이. DIC 혹시나 코스닥 150 같은 거 아니고, 시가총액은 2,400억. 네, 일단은 PS1에는 해당이 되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패스고, PS2 나노팀, 이게 어제가 PS1으로 잡혔던 종목이죠. 그래서 지금 일단 진행 중인데 지금 이추매까지 왔네요. 이추매까지 됐고, 뭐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이건 지켜볼게요. 역시 개별주를 다 제외를 할까 그냥. 네, PS5도 없고, 일단 나노팀은 그냥 현재 진행 중이니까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ERP 동방 해당 사항 없고, FF도 이건 해당 사항 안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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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고. 종목이 하나도 없는 건가? FS 아미코젠이 이게 아마 네, 일단 오늘은 해당이 안 되고 있어요. 내일도 추가 하락이 좀 강하게 나와준다 그러면 아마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해당이 안 되고, FR도 없고, 대장 양봉 해당이 안 되고, 이 스킨앤스킨은 분명 이게 이날도 원래 이게 거래대금만 만족이 됐었으면은 기봉이었는데, 예, 거래대금이 너무 약해요. 얘는 예, 터지는 게 탄력은 굉장히 좋은데, 예, 이게 좀 아쉬워요. 기법에 잡히질 않아서. 일단 재룡산업도 해당은 안 되고, 유진투자증권, 유진투자증권이 일단 대장 양봉에 해당이 됩니다. 요거는 킵을 할게요. 재료가 혹시 추가적으로 좀 나왔나? 뉴스로.
뭐지 이거? 아, 이건 아니잖아. 재료가 딱히 나오는 게 없네요. 뭔가 좀 재료를 동반해 주면 좋은데, 이게 좀 많이 아쉬워요. 지금 유진투자증권하고 이제 유안타, 그 다음에 이건 안 되고, 유안타 자리랑 SK증권 딱히 뭐 없단 말이죠. 일단 요거는 킵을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어쨌든 뭐 수익도 한번 준 놈이 잘 준다고, 유진투자증권이 6월 21일자 잡혀서 잘 나왔죠. 상승이. 그 다음에 일단 화신도 네, 화신도 해당이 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음봉이라서 일단 안 돼요. 이게 양봉으로 마감이 되면 아마 기법에 잡힐 것 같습니다. 기법에 해당이 되는데 얘는 뭘로 뛰었지? 화신은 뭐지? 화신. 커지는 실적 기대감? 실적 기대감 따위로는 안 되는데. 음? 신성 델타테크랑 뭐 관련해서 뛰었나? 자동차? 오장 테마 동향. 자동차 관련인가 보네. 화신. 화신. 오늘 한국 무브넥스도 약간 뛰던데. 일단은 자동차 관련을 해가지고 일단 우수 AMS 한번 볼게요. 우수 AMS. 어제 뛰고, 아, 엊그제 이틀 전에 뛰고 어제 음봉. 이틀 전에 뛰고, 오케이. 일단은 그렇고, 그 다음에 VI 단일가에서 오늘 보니까 한국 무브넥스가 오늘 좀 뛰던데, 아, 차트는 비슷하진 않은데, 일단은 화신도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가 마감이 뭐 음봉이면은 볼 것도 없고, 근데 양봉으로 마감이 되면은 네, 일단 대장 양봉으로 킵을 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조 대림, 이건 해당이 안 되고, FP 해당이 안 되고, 펩트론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에이팩트, 어라? 일단 에이팩트가 정 STP에 해당이 됩니다. 에이팩트 시가총액 2,500억. 예, 없고, 없고. 이날 상한가가 뭘로 나왔지? 오전장 특징주 에이팩트 경영권 매각, 그것도 재추진. 일단은 뭐 재료가 있는 상태고, 네, 아직 뭐 끝난 건 아니니까. 예, 그리고 에이팩트는 그러면은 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별주예요. 그 다음에 이건 해당이 안 되고, 한국 화장품 제조, 이것도, 예, 일단은 제외, 이거는 아니고, TAP, 옵투스, 이거는 안 되고, 아, 너는 자식. 예, 시가가 너무 높아, 안 돼. APS 없고, 안 되고, 예, 안 되고, 없고, 대상홀딩스는 일단은 뭐 현재 지금 진행 중인 상태고요. 아, 이게 오늘 4% 딱 좀 찍고 내려오지. 3.4%. 요즘 몇 개 종목들이 좀 그랬어요. 3%대 찍고 내려오는 종목들이 좀 있어가지고, 예. DB 하이텍 해당사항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아, 세명전기 진짜 잘 날라가네요. 오늘 효성 애들이 이렇게 좀 뛰던데, 효성 ITX, 그 다음에 효성화학, 효성화학이 약간 대장주급으로 뛰는데, 설마 재료가 뭐 후발 같은 그런 건가? 후발주? 뭐야? 아, 패스, 패스. 아, 짜증나네. 요즘 종목 새끼들이. 아, 진짜. 예, 볼 것도 없고, 예. 볼 것도 없네요. 이런 거는. 예, 이런 거는 그냥 잡주. 아, 볼 필요도 없어요. 됐고, 예, 오늘 그러면 종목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집단성을 띈 종목들 중에서는 뭐 딱히, 예, 눈에 띄는 종목은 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예, HD 현대 에너지 솔루션 요거는 이제 손절가 잡고 한번 해볼 만하다, 예, 그 생각이 들고요. 아, 너씨 뛰었구나. 아, 너 왜 갔니? 아, 이거 그러네. 방송 녹화를 하는 중에 가버렸네. 아, 화가 나네. 일단은 HD 현대 에너지 솔루션은, 예, 좀 손절가를 잡고 한번 해볼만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전 쪽에서 한번 해볼만 할 종목이 눈에 띄질 않네요. 일단은 원전 쪽에서는 딱히 지금 볼 게 없는 것 같고, 전선은 이미 이제 다시 한번, 예, 재반등이 다 나왔기 때문에 이쪽도 일단은 볼 거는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K푸드 쪽을 한번 봐야 되는데, K푸드 쪽이 한번, 예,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죠. S&D는 일단은 어제 잡혔었고 오늘 현재 진행 중인데 아직 추매는 없는 상황이에요. 예, 일단 삼양식품이 좀 움직이려나? 일단 얘가 요 삼양식품, S&D, 풀무원 요 세 개 종목에서는 어쨌든, 예, 요 세 종목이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양식품이 일단 대장격으로, 왜냐면 S&D는 뭐 삼양식품의 불닭볶음면 소스 제공하는 그거니까, 풀무원이 좀 거래 대금만 좀 터져주면 좋겠네요. 예, 거래 대금만 좀 터져주면은 좋은데, 어쨌든 CJ씨푸드는 뭐 아직 할 자리가 없는 것 같고, 예, 사조도 좀 내려와주면 좋겠고, 사조산업이 오늘 음봉으로 좀 마감이 돼주면은, 예, 이거는 진입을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기법이 잡힐 거예요, 아마 음봉이면. 이거는 뭐 이제 그 밑으로는 볼 거 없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크라운 쪽에서도 한번 크라운 제과가 조금 의미 있는 가격대까지는 하락이 나온 상태라서, 크라운 제과, 크라운 해태홀딩스 뭐 어쨌든 같이 움직이겠죠. 얘네 해태제과 식품까지. 예. 근데 해태제과는 워낙 이제 거래 대금이 약했던 종목이고, 지금 하락폭도 뭐 그렇게, 예. 일단 크라운 해태홀딩스나 크라운 제과 둘 중에 하나가, 일단은 크라운 제과의 자리 자체가 반등이 나올 만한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거는, 근데 지금 얘네는 거래 대금 자체가 워낙에 낮아서 그냥 대놓고 사야 돼요. 얘네들은 그 장중에 뭘 사기가, 예, 호가창 자체가 워낙에 얇아서, 예, 얇아서, 예, 어떤 특정 가격에서 대놓고 사서 대응을, 그러니까 매수를 하고 뭐 매도도 미리미리 걸어 놓거나 해서 대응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샘표식품, 샘표도 분명히 자리가 왔다고 판단을 하거든요. 일단 그래서 K푸드 쪽의, 화장품 쪽은 지금 없는 것 같고, K푸드 쪽을 한번 공략해 볼 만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듭니다. 깔끔하게 기법에 잡혀주면 좋겠는데 그러지를 않아서 그게 조금 아쉬워요. 초전도체는 이날 신성 델타테크는 장 막판에 다 밀려버려 가지고 이날 엊그저께 6월 25일 날 포착이 안 되더라고요. 밀리고 나니까 그 다음에 뭐 다들 힘이 없죠. 그 다음에는 딱히 볼 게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볼 게 없는 것 같아요. 오늘 뭐 종목이 너무 별로예요. 오늘 장세도 별로고, 종목들의 움직임도 너무 꽝이에요. 꽝. 기준봉 기본. 제가 이거를 많이 눌러보는데 이게 이제 오늘 그래도 좀 탄력적으로 움직인 종목이 뭐가 있나 눌러보면 다 이렇게 이걸로 저는 판단을 많이 하거든요. 옵투스는 또 다 밀려 내려가려고 하네. 하긴 이거는 어차피 할 의미가 없어요. 이런 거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왜냐면 뭐 집단으로 같이 움직였던 삼천당이랑은 별개로 뛰었고 원래 쫄병이었는데, 그리고 나온 뉴스도 그냥 뉴스발로 그냥 하루 그냥 치고 끝나버릴 확률이 높아요. 이런 거는 같이 뭐 집단으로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는 딱히 없단 말이죠. 펩트론은 아마 코스닥 150이니까 이거는 아마 안 하게 될 거고, 이것도 전선주 끝났고 더 이상 할 자리가 없고, 그래서 오늘은 종목이 별로 없습니다. 예. 어쨌든 K푸드 쪽을 한번 좀 유심히 관심 있게 지켜보는 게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도 좀 종목 선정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이 포착 종목을 올릴 때, 그 어떤 그 집단성이 없는 종목들은, 그러니까 뭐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나노팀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그냥 다 빼버릴까, 다 빼버릴까. 6월 25일 날 두 종목은 일단 화승 RNA가 대장급이었죠. 그래서 얘는 뭐 제가 이거 얘기했었죠. 화승 RNA, 그 다음에 화승 뭐 코퍼레이션이었나요? 예. 그렇게 해서 아마 오늘 화승 RNA는 맞죠? 이게 나왔죠? 예, 저도 기분 좋게 수익이 났으니까. 예, 일추매가 되고 바로 오늘 상승이 나왔고, 근데 요 아이큐어 같은 경우도 아마 바로 이게 그때 그날 시간에서도 아마 뛰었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날 6월 25일 날 잡았었고 시간에서 아마 떴었는데 어쨌든 그 다음날 9%까지 상승이 나왔었고, 근데 이 아이큐어는 또 집단성이 없었거든요. 그때 제약주라고 말씀드리면서 개별주다 했었는데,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아마 집단성을 띈 종목들만 하면은 아마 확률은 더 많이 올라가기는 할 거예요. 어떤 실패가 좀 더 줄어들겠죠. 근데 그만큼 어떤 기회가 줄어들 거예요. 할 수 있는 종목들이 더 줄어들 거고, 제가 절대기법이라는 거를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이번 달 이제 거의 끝나고 있거든요. 절대기법에서 지금 6월 24일까지 리뷰를 했고, 그 이후가 6월 26일 장중 한 종목이었는데 이것도 오늘부로 이제 완료가 됐어요. 목표가 완료가. 그렇게 되면 지금 이번 달은 얘가 15번인가 그럴 거예요. 6, 9, 11, 12, 13, 14, 15, 그러니까 15승 2무 1패, 15승 2무 1패가 될 거예요. 이 절대기법에서 지금 이게 유일하게 1패가 떴어요. 아, 이게 좀 화가 나더라고요. 1패가 뜨더라고요. 패가 없을 줄 알았는데 떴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사실 따로 이렇게 하려고 했던 거고, 그래서 최대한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도 있기는 한데 굉장히 적죠. 그리고 없는 날도 있습니다. 없는 날도 있고, 얘는 이제 좀 틀리기는 한데, 그래서 포착 종목에 다음 달 7월을 한번 그냥 개별주는 싹 다 빼버리고, 근데 개별주에서 뭐랄까, 어차피 IQ 같은 건 해당이 안 될 거고, 그 거래대금이 굉장히 잘 터지는, 그러니까 시장 주도주격, 그런 개별주만 넣고, 그 다음에 집단성 있는 종목들을 선정을 하고, 그렇게만 한번 7월은 해보도록 해볼까? 그렇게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좀 확률을 일단은 기법 포착 종목 자체에서도 확률을 좀 높여보고, 절대 기법은 다음 달까지는 한번 테스트를 계속 해보긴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목표는 무조건 90%입니다. 여기는 성공률을 최소 90%를 보고 있는 게 이거기 때문에, 그래서 90%는 나와야 돼요. 절대 기법은 90%가 안 나오면은 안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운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잘 시장 대응을 하시고 수익을 잘 내셨으면 좋겠네요. 7월 내일이 마지막이잖아요. 6월이. 6월 마지막 날이고 7월은 서머 랠리가 나와주기를 기대합니다. 지수가 삼중바닥 좀 이쁘게 잘 만들고 턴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아투아타였습니다.